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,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거룩해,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향하여 너희들 영원히 죄 없어, 영원히 거룩해, 예수님이 다 씻었다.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가 없어졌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, 의롭다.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 의롭다 하시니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. 자, 예수님의 보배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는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겨졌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, 의롭다 선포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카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요.